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신춘문예 당선작인 김향미 작가의 비정상에 관하여를 준비했습니다. 작품 낭독에 앞서 당선 소감에서 말한 작가의 생각을 읽어드리자면, 비정상에 관하여. 나는 왜 이런 것들에 끌리는 걸까? 세상에는 잘난 사람들이 참 많다. 잘났다는 건 돈이 많아서일 수도 있고 학벌이 좋다는 뜻일 수도 있다. 하지만 사람들은 이 말을 잘났어 정말 이라든지 그래 너 잘났다 같은 비꼬임의 용도로 쓰곤 한다.
꽃미남이다.
잘난 게 오히려 비웃음과 비난의 대명사가 되는 아이러니다.
절대 꽃미남은
오만함과 이기심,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 잘남은 그래서 오히려 못났다.
너는 가만히 있었지만 내 가면은.
그런 사람들보다 비록 조금 모자라고 서툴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. 말하자면 난 참 바보같이 살았.